홈 스위트 홈이 그렇게 마음에 드신다니까.
예.
장가는 언제 갑니까? 장가는 언제 갑니까? 아. 예. 예.
결혼은 갈 때 가야죠. <laughs> 어, 정말 안 가본 세계라 너무 가보고도 싶은데 아, 정말.
예. 예. 어이구, 얼굴이 가장 빛나는데요?
어, 저한테는 아무래도 지금은 가장 미지의 영역이라 이 멤버들 중에서도 이제 아무래도 결혼을 하고 태양, 태양 친구가 갔는데 이제 결혼도 하고 아이의 아버지가 제 친구다 보니까 아기를 만나러 가서도 아빠 친구야, <laughs> 동아야 아빠 친구야 이렇게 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그것도 지금 굉장히 오, 너무 신기하다.
예. 예. 예.
근데 저도 곧 뭐 어느 순간 돼 있겠죠.
예.
예, 너무 기대되고 걱정되고.
근데 뭐.